이소프레노이드 화합물의 종류. 이소프레노이드 한 개, 헤미테르펜, 탄소 다섯 개, 숲의 푸른 안개. 이소프레노이드 두 개, 모노테르펜, 탄소 열 개, 정유, 피넨, 리모넨, 솔향, 백리향, 장미향, 라벤더향, 피톤치드. 이소프레노이드 세 개, 세스퀴테르펜, 탄소 열다섯 개, 정유, 아브시스산, 수지, 파이토알렉신, 캡시디오, 호프향. 이소프레노이드 네 개, 디테르펜, 탄소 스무 개, 수지, 지베렐린, 파이톨. 이소프레노이드 여섯 개, 트리테르펜, 탄소 서른 개, 수지, 라텍스, 파이토스테롤, 브라시노스테롤, 사포닌, 파이토엑시손. 이소프레노이드 여덟 개, 테트라테르펜, 탄소 마흔 개, 카로티노이드, 리코펜, 베타카로틴. 이소프레노이드 N개, 폴리테르펜, 탄소 다섯 개의 N개, 고무, 플라스토키논, 유비퀴논. 식물 알칼로이드와 그 용도. 니코틴은 담배에 있고 살충제, 중독성 마약으로 쓰인다. 모르핀은 양귀비에 있고 진통제로 사용한다. 아트로핀은 사리풀에 있고 신경가스 해독제, 동공 확장용으로 사용한다. 카페인은 커피나무에 있고 중추신경을 자극한다. 코닌은 독미나리에 있고 운동신경을 마비시킨다. 코데인은 양귀비에 있고 진통제, 진해제로 사용한다. 코카인은 코카나무에 있고 마취제, 흥분제, 중독성 마약으로 쓰인다. 키닌은 기나나무에 있고 말라리아 치료제로 사용한다.